안녕하세요. 길따라 걷는 강건담입니다. 오늘은 양념게장을 할 거고요. 아, 저희 아들이 입맛이 없다 그래서 한번 간단한 레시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양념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.
매운 고춧가루, 그 다음에 맵지 않은 고춧가루하고 일단 섞어주고요. 그 다음에 고추장 한 스푼, 일단은 대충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올리고당, 올리고당은 듬뿍듬뿍 많이 넣어주세요. 그래야지 단짠단짠하니 아주 맛있습니다, 양념이. 그 다음에 매실청을 좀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간장이요. 그 다음에 마늘종을 좀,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. 다진 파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를 넣겠습니다. 그리고 비벼주세요. 아, 예, 이제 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꽃게를 씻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냉동 꽃게를 이제 녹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깨끗이 닦아서 예, 잘게 잘라 놓겠습니다. 다져 놓겠습니다.
이미 안놈이여라. 이 시기에 암놈은 살이 크게 없지라. 그래도 통통한 거 보니까 순놈보다는 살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.
뚜껑에는 이 내장을 넣어야 국물이 맛있어집니다. 꽃게다리는 이런 식으로 먹기 편하게 관절 있는 데는 다 잘라주고요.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됩니다. 벌써부터 군침이 도네요. 해서 이렇게 다졌습니다. 다진 꽃게에 이제 맛술을 넣어서 비린내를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맛술로 잡아놓고서 아까 양념해 놓은 걸로 넣어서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마무리됐습니다.